안녕하십니까. 국민의소리TV 이지원입니다. 한중 관광 정상화를 위해 한중 관광산업 컨퍼런스가 오늘 열렸습니다. 한중 수교 26년을 맞아 한동안 경색되었던 한중 간의 관광산업을 정상화시키고 활성화시키기 위해 중국의 주요 언론사 기자단 15명이 한국을 방문합니다. 29일 오전 10시 서울시 용산구에 소재하는 드래곤시티에서 컨퍼런스를 개최합니다. 이번 행사는 모바일 세대로 급변하는 중국 젊은 관광객들을 위주로 중국 관광객들의 취향과 한국 관광시장의 매력도를 제고하기 위해 서울시와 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클럽, 한국마이스 융합리더스포럼이 공동 주최했고 한국관광공사가 후원하였으며 중국인민화보와 주식회사 코나가 기획 주관했습니다. 이에 앞서 서울시는 인민일보 시장보와 민생주간과 양국 관광 활성화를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한편 중국 기자 방문단은 서울에서의 컨퍼런스 후에 서울의 주요 관광지를 둘러보고 이를 취재해 각자의 매체를 통해 중국 전역에 보도할 계획이라 향후 한중 관광 정상화에 파급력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이지원이었습니다.